지금 여기 우진의 마가 너무 혼자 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나와서 이런 자리로 오면서 외통을 바라보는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렇죠.
예, 지금 중앙으로 말을 내보냈네요. 역시 여차하면 지금 이 상을 믿고 이 마가 이 자리쯤으로 오는 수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귀상이 올라오면서 지금 마가 뜨는 수 자체를 아예 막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고요.
네. 마가 지금 네.
네, 지금 오히려 차를 한번 노려보겠다는 느낌이 드네요. 지금 차의 행마가 요 자리 아니면 요 자리밖에 갈 곳이 없는데 지금 두 말을 연계해서 이 면포와 상을 연계해서 차를 한번 잡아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역시 워낙마 공격형 기사답게 네.
네, 과연 지금 점수를 내려면 확실히 대기물을 잡는 것이 제일 유리한데요.
네. 아,
다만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차가 피할 곳이 두 군데나 있는 상황에서 저 차를 잡을 수 있을지는 좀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네. 의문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조금은 어려운 상황이에요. 차를 잡기에는 좀 버거운?
네. 네, 여기 만약에 하포가 있었다면 지금 이 차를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아까 마포대를 했기 때문에 포가 없죠.
네. 네.
하나. 그래서 지금 차가 또 이 자리로 들어서서 이 자리를 좀 제한해야 되는데 또 귀상에 올라와 있어서 이 차가 움직이기도 껄끄럽고, 오히려 잘못하면 차 하나에 기물 여러 개가 묶여있는 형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김희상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장기를 두실 때 좀
네.
열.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기물이 서로 이렇게 물려있을 때 자기 기물이 얼만큼 못 움직이게 되는가를 한번 좀 살펴봐야 됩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 차 하나를 잡겠다고 지금 거의 4개의 기물이 여기 집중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그쵸.
네, 그렇죠. 네, 또 전혀 엉뚱한 데서 공격의 방향이 나기도 합니다.
그렇죠. 일단은 궁이 방향을 틀었고요.
네, 네.
자,
지금 초에서는 어차피 저 차는 쉽게 잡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가 해야 될 행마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네.
한에서 지금 귀상을 노려보는 모습인데요.
네.
다시 포가 이 반대로 넘어와서 지키는 수도 있고 아니면 귀상이 뜨면서 공격에 가세하는 수도 있는데 어떤 수를 둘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포를 움직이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급할 게 없습니다. 김희상 선수는 점수상으로도 앞서고 있고 오히려 상이 이쪽으로 아까 나갔다가 이렇게 빠지는 수도 한번 생각은 해볼 수 있는데요.
그렇죠. 네. 네.
지금 당장 타격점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차를,
네, 지금 이 차가 이 자리에 왔다는 것은 이 선으로 내려가서 어떻게든 초차를 잡아보겠다는 심상이거든요.
네. 자, 한을 잡은 최창문 선수. 지금 약간 불리한 입장이에요.
예, 불리하기 때문에 지금 노림수를 둬보고 있는데,
네. 김희상 선수가 이렇게 걸려들 만한 선수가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굉장히 노련한 선수잖아요.
이 함정수를 팔 때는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상대가 자신보다 가령 기력이 높다면 오히려 그 함정수를 뚫고 나가는 수가 이렇게 발생하거든요.
네. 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와 상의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서, 근데 지금 중앙마가 이 말을 지키기 위해서 말을 뺐는데요.
아, 네.
이렇게 되면 이 상이 공짜로 취해지죠.
아이고.
포위망이 풀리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에서 했던 작전이 실패했어요.
지금, 그렇죠. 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완전 실패한 거죠.
네,
기물 점수 차도 지금 많이 났네요.
네, 6.5점인데 6.5점이면 거의 마도 5점이니까 지금 여기 상황에서 초에서는 이미 유리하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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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냥,
대차를 시도하면서 지금 이 우위를 끝까지 가져가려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차대 신청했고,
지금 네, 여기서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최창문 선수도 대차를 받아주긴 했지만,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점수차가 상당히 크거든요.
네. 그렇죠.
한에서는 총공격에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귀상으로 배치되어 있는 상부터 면포까지 다 공격에 나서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지금 그래도 이 귀상이 빠지면서 양병을 노리는 수를 바라보고 또 혹은 이 마로 귀상을 취하는 수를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네.
그러나 김희상 선수 지금 귀마도 있고 기물들이 네, 본진에 지켜주는 기물이 많기 때문에
움직일 게 많죠. <laughs> 네. 그렇죠.
일단 지금 말을 좇는 모습인데 또 바깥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선수를 가져가는 모습이죠.
네. 네.
예.
네. 여기서 지금 한에서 양포를 거는 수를 둘 수는 있는데 지금 이 양포를 중에 하나를 취하더라도 점수상으로 2점 정도밖에 만회가 안 되기 때문에 한에서는 바로 이 포를 취하기보다는 최대한 모양을 소위 꼬운다고 하죠.
네.
좀 무형을 만들면서 기회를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김희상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지금 조를 친 모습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서 졸로 상을 취한다면 이제 상 하나를 치면서 마가 이렇게 들어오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네, 초읽기가 넘어가는 모습이죠.
네.
김희상 선수도 신중하게 두다 보니 지금 초읽기가 2회나 사용된 모습입니다. 네, 지금 귀상으로 이 조를 친 모습인데요.
네. 네.
지금 귀상입니다. 귀상으로 병을 친 모습인데 점수 차를 지금 만회하려는 모습이죠.
그렇죠. 그렇지만,
예, 지금 귀상을 취하긴 했습니다만 아직도 점수 차가 5.5점 정도, 4.5점인가요?
네. 네.
네, 이 정도 점수 차는 사실 경기에서 만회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그리고 이 좌진에 지금 들어와 있는 이 마가 좀 위태롭거든요.
네.
당장은 위태롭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이 포가 이동하면서 다음 수에 포장군을 치면서 이 말을 노리는 수를 지금 두고 있는데요. 한에서 당장 응수를 해야 됩니다. 네, 사로 막은 모습이고요.
지금, 네.
아마 지금 초에서는 급할 건 없지만 서서히 지금 양말을 떨어뜨려서 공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네, 지금 예비수를 둔 거죠.
역시, 네.
이 하포를 면포로 띄우면서 당장 좌진에 말을 건 모습인데, 추후에 병으로 위에 있는 말을 쫓거나 하면 또 이 아래 마가 죽기 때문에 지금 살기 위해서 아래로 뺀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네. 조를 쓸었네요.
네, 역시 지금 마가 이렇게 뒤따라 들어오는 수도 있긴 한데 그러면 잘못하면 둘 다 죽기 때문에 지금 일단 바깥으로 뺄 수밖에 없고요.
네. 그렇죠. 네.
지금 한에서는 공격과 수비를 지금 동시에 해야 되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네.
당장 지금 공격을 위해 들어온 일선의 마가 여차하면 또 죽을 수 있거든요.
네.
지금 공격 기물이 부족하다고 봤는지 최창문 선수가 포를 이동해서 이 공격에 가세하려는 모습이고요.
네. 마지막까지 아주 힘을 쓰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한수 쉰 모습이죠.
그렇죠?
예, 우리나라 장기에는 한수 쉼이 있는데 이 한수 쉼 같은 경우에 악수를 두는 것보다 나을 때도 있습니다.
네.
지금 김희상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모양이 좋다고 보았기 때문에 한수를 쉰 모습이고요.
그렇죠. 궁을 움직였네요.
네,
네.
지금 한에서 이 일선에 있는 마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습니다. 뭐 이쪽이나 이쪽이나 다 사지기 때문에 천상 내려가 있는 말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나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자, 김희상 선수 또 쉬었죠?
네,
네.
지금 네,
마가 이제 우진으로 좀 가겠다라는 생각 같은데.
좌진은 지금 귀마가 있어서 공격을 가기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제 생각에도 말을 좀 우진으로 이동해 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옮기고 있죠?
네, 우진으로 이동을 한 모습인데요.
네.
다음 수의 응수를 김희상 선수가 제대로 안 한다면 또 양포를 걸어보는 수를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김희상 선수 기물은 아직도 네, 여유롭습니다.
네, 방어에 치중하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어차피 점수상으로도 많이 앞서고 있고 오히려 여기서 급하게 두다가는 지금 일선에 침투해 있는 마가 또 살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김희상 선수는 서서히 이 일선에 있는 좌마를 없애려고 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서 한편으로 최창문 선수는 지금 위통을 바라보는 포장군을 시도를 하려고 했었는데 김희상 선수가 알아채고 지금 중포를 이동해서 위통을 방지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장군이죠.
자, 네. 자, 최창문 선수가 장군을 불러봅니다.
네,
네.
지금 여기서 이 좌마를 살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아, 네.
이미 지금 귀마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면서 마가 피할 자리를 끊었고요.
네. 그렇죠.
추후에 궁을 좌측으로 틀면서 면포를 하포로 이동한다면, 그래서 지금 그 수를 막아보기 위해서 지금 최창문 선수도 이 우진의 마가 뒤따라 들어간 모습인데요.
네. 네. 네.
네, 지금
역시, 네.
예, 지금 포가 하포로 뒤집는다면 다시 이 포를 뒤집어서 장군을 부르면서 부르지 않더라도 막을 수는 있는데요.
네. 장군을 부를 수 있죠? 네. 네.
그러나 지금 양사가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로 막으면 또 결국에는 좌진의 말을 살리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자, 지금 한해 최창문 선수는 수비하랴, 공격하랴 정신이 없을 겁니다.
예, 네, 지금 초에서는 급할 게 없기 때문에 이제는 이 양조를 이용해서 공격을 나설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이렇게 되면 최창문 선수 기물이 다 지금 공격에 얼핏 나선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기물이 다 묶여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반면에 네, 이렇게 되면 경기가
네.
대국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대국 시간이 종료됐죠.
남은 기분은 승패를 가리겠습니다.
네.
초를 잡았던 김희상 선수가 158수 만에 4.5점 점수승입니다.
기분을 가리.
네.
성공적인 컴백전을 보여준 김희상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A조에서 이 16강에 마지막으로 진출하는 김희상 선수입니다.
양차의 빠른 침투로 원앙의 우진을 공략한 수가 기발했고요. 반면에 최창문 선수는 김희상 선수의 기습적인 작전에 효과적으로 대응 못하면서 경기가 어려워졌는데요. 그럼 오늘 경기 아쉬웠던 장면 해설판 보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선으로 내려가서 우진의 상을 걸었죠.
네.
여기서 사실 당장 좌진마로 궁중마를 한다면 이 상을 지킬 수 있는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병을 쓸면서 차가 이렇게 지키는 수를 택했는데 이 수는 악수였습니다.
네. 네.
상이 이렇게 되돌아오니까 그냥 대차가 되고 상은 여전히 위협을 받았던 것이죠.
아. 네네.
그래서 이 수는 좋지 않았고요. 그렇다면 한이 여기서 어떤 수를 둬야 됐을지 한번 몇 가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첫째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 우진을 포기하고 좌진을 공격하는 수입니다.
네.
한번 졸문을 열어주시겠어요?
네.
네.
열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상을 급하게 취한다면 한 차가 일선으로 내려와서 공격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이렇게 되면 이 마가 올라갔을 때 귀포로 귀마를 취하면서 공격하는 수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수의 단점은 잠시 뒤돌아 주시겠어요? 네. 바로 상을 취하지 않고 살을 올렸을 경우에는 이 수가 통하지 않습니다.
네.
다시 내려왔을 때 이렇게 귀마가 올라온다면 공격 포인트가 없고 반면에 귀상으로 이 양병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역시 또 한에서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렇다면 한에서 할 수 있는 최적의 수를 다시 살펴보죠.
네.
네, 여기서 지금 초가 이렇게 내려왔을 때 최적의 수는 중앙마로 이렇게 우차를 걸어본 수입니다.
네. 네. 아.
만약에 이 수를 무시하고 이렇게 상을 취했다면 다음 수에 차가 죽게 되는데요.
네.
바로 이 좌진에 있는 마가 중중으로 들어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 차가 갈 곳이 없죠.
네. 그쵸.
올라왔을 때 중포로 이렇게 한다면 차가 꼼짝없이 죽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상을 바로 취하지 않고 뭐 이선으로 내려온다거나 하면 또 중포를 차려서 이선으로 해서 이 차를 쪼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네.
만약에 이 차가 이렇게 아래로 다시 어쩔 수 없이 빠진다면 좌진에 있는 마가 중앙으로 나와서 이렇게 두었다면 충분히 한에서도 해볼 만한 경기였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한에서 침착히 대응을 했다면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